자, 이번 시간에는 애니메이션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애니메이션이 어, 어려운 이유가 애니메, 애니, 애니, 애니메이션이 왜 어려운가? 우리가 음, 암기로 이제 하는 거에 많이 익숙해졌단 말이죠. 우리 같은 경우는 공부를 한다, 하다 보면. 근데 이 애니메이션은 아무래도 이제 예술 쪽, 디자인 쪽이고 하다 보니까 암기랑은 별개로 감각적인 부분이 커요. 감각. 감각적인 부분이 크기 때문에 어, 이거를 뭔가 공식이 있고 암기를 한다고 해서 절대 잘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라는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감각을 키우는 게 키우는 게 핵심인데 이거를 어떻게 키우느냐? 감각을. 그러면은 음, 제일 좋은 방법은 딱 하나예요. 그냥 반복에 반복. 노가다, 맨땅에 헤딩. 자, 이 뭐 같은 말인데 다 반복에 반복, 그 노가다, 맨땅에 헤딩. 그냥 도전하는 거죠. 많이 해보고 많이 <clears throat> 시도해보고 이거저것도 해보고 자기 한계를 한계를 도달하는 거예요. 본인의 본인의 한계를 이제 도달해야 되고 그러고 나서 나는 도무지 모르겠다. 나는 진짜 할 때까지 다 해봤다. 할 수 있는 거 다 해봤는데 모르겠다. 그럴 때 이제 피드백을 받습니다. 피드백. 이제 좋은 멘토나 스승이나 뭐 아는 뭐 경력자분들한테 이제 피드, 피드백을 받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받고 나서 깨달음을 이제 느껴요. 이게 이제 깨달음이 클수록 클수록 발전이 빠른 거고 적을수록 당연히 발전이 더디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음, 애니메이션 제가 실제 과외할 때 학생들한테 누차 강조하는 게 일단은 반복에 반복을 많이 시키는데 어, 그냥 무조건 많이 하라고만 안 해요. 반복은 하는데 생각하면서 생각하면서 반복하라고 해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움직이니까 흐름이 이렇게 타이밍이 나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왜 나는 저런 느낌이 안 날까? 혼자 스스로 뭐 참고 영상을 보면서 아, 저는 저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제 이런 거죠. 그냥 무조건 어, 다 해보고 다시 해보고 어, 또 다시 해보고 속도는 빨라질 수 있겠는데 결과물은 그대로다. 큰 의미가 없다. 그리고 또 하나 내가 또 강조하는 게 그런 분들이 종종 계세요. 좀 노력도 안 하고 별 시도도 안 하고 그냥 질문하는 거. 바로 질문. 왜냐, 귀찮거든. 귀찮고 아이 자, 해보니까 안 돼. 한두 시간 해보니까 안 돼. 잘. 그래서 질문을 해요. 그냥 바로. 답답하니까. 이러면은 발전이 없어요. 절대로. 한 일주일 내내 하루에 뭐 시간은 뭐 정해진 건 아니지만 뭐 하루에 여섯 시간씩 어 일주일 내내 공튀기기를 한번 파봤다. 근데 제가 선생님 이거 이것까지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런데도 안 되겠다. 나 모르겠다. 이런 상태로 질문을 해야지. 아, 해봤는데 안 돼요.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러면은 이제 답이 없다는 소리죠. 그래서 제가 항상 또 강조했던 게 질문할 때 무엇을, 무엇까지 했는지 나한테 설명해 달라고 해요. 무엇까지 해봤고 어떤 거를 이제 이거를 해결이 안 되니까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까지 어떤 것까지 노력해봤다라는 거를 말해주고 그 다음에 질문하라고 해요. 전, 저는. 그래서 지금 개인적으로는 이 두 가지가 어, 애니메이션 발전하는데 제일 큰 음, 핵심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실제 우리 학생분들도 이거를 꼭 참고를 하고 특히 이 기초를 되게 무시해요. 왜냐? 재미없고 귀찮고 볼거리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뭔가 다들 빨리 화려한 걸 하고 싶은데 공튀기기 막 이런 걸 하니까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되게 많이 무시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뭐 진자 운동이 될 수도 있고 공튀기가 될 수도 있고.
뭐 재미가 없으니까 빨리빨리 끝내고 빨리 바이패드 인간 들어가서 나도 이제 멋있는 걸 하고 싶다 하는데 이 기초가 없으면은, 애니메이션 기본 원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 기초가 없으면은 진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괜히 저처럼 저도 처음에 이제 나름 애니메이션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일 년 정도 지나고 회사를 처음 입사를 하고 시작을 했는데 아, 기본기가 너무 없다라는 걸 제가 깨닫고 나서 입사를 하는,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면서 과외를 받았어요. 육 개월 동안. 월 오십짜리. 돈도 많은 것도 아니었는데 제가 뭐 돈이 많은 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정도로 막 절실했어요. 진짜. 너무 절실해서 거기에서 배운 거는 진짜 육 개월 내내 제가 배운 거는 딱 하나. 아, 기초. 기초가 다다. 음, 요거를 배웠기 때문에 예, 요거를 제가 확실하게 자신 있게 얘기를 하면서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 다들 열심히 잘 준비해서 어, 좋은데 다들 입사했으면 좋겠습니다.